안녕하세요. 단원고등학교 교육과정부장 이경진입니다. 저는 오늘 중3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을 대상으로 우리 단원고등학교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이 영상을 잘 보시고 여러분들이 좋은 선택을 하는데 아주 좋은 자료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학생이 희망하는 미래 진로교육의 중심, 단원고등학교입니다. 먼저 학생 맞춤형 창의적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관련하여 우리 단원고등학교의 24학년도 입학생 교육과정 편제는 우리 학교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습니다. 우리 학교 홈페이지를 한번 방문하셔서 우리 단원고등학교 교육과정 편제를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와 관련하여 특이사항으로 소인수 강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학교는 소인수 강좌를 6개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인수 강좌 개설 예정 과목으로는 교육학, 심리학, 로봇 소프트웨어 개발, 인공지능 기초, 그리고 빅데이터 분석이 있습니다. 이 모든 과목들은 다양한 심화, 실습 위주의 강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친구들이 나중에 대학 입시를 할 때 아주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아래 사진을 잠깐 살펴볼까요? 네, 로봇 소프트웨어 개발 실제 경기를 할 수 있는 로봇을 아이들이 제작하고 있습니다. 심리학 수업은 우리 친구들이 자신에 대해서 발견하고 알아보는 것부터 시작해서 전공과 관련된 심화된 심리학 수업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빅데이터 분석은 우리 한양대 에리카에서 교수님이 오셔서 직접 강의를 해주십니다. 이런 다양한 실습 위주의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매우 즐겁게 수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교과특성화학교 창의융합 과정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정보과학, 로봇 소프트웨어 개발, 인공지능 기초, 빅데이터 분석 등 소프트웨어 관련하여 다양한 전문 교과가 개설, 운영되고 있으며 심화, 실험 실습 프로그램과 다양한 체험학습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에는 인공지능 AI 실습 교육부터 전공 심화 실습 프로그램도 여러 차례 운영되었습니다. 특히 아이들의 만족도가 높았던 전공 체험학습도 운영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컴퓨터 계열이라든지 소프트웨어 계열의 전공을 희망하는 학생들을 위하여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 오게 되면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공계 진학을 희망하는 친구들을 위하여 과학 캠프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생물의 다양성을 알아보는 캠프부터 천체 관측 및 별자리 이론에 관련하여 알아보고 관찰하는 실습 위주의 활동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한 융합과학 오픈랩을 운영해서 우리 친구들이 이공계로 진로를 희망하는 우수한 학생들을 위하여 심화 탐구 실험 및 토론으로 과학적 탐구 능력을 향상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창의융합 프로젝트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팀을 구성해서 문제를 스스로 발견하고 그 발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고 실험을 설계하여 실행하고 평가해서 훈련하는 그런 협력적 문제 해결력을 향상할 수 있는 소논문 활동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이 이공계로 진학을 희망할 때 아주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공계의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이라면 이런 프로그램에 우리 학교에 오셔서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공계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다양한 인문학적 소양을 위한 인문사회학적 계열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을 위한 프로그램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 같이 책 읽는 행복한 학교 프로그램으로 리더스 소셜 클럽과 북 콘서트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리더스 소셜 클럽은 심화된 독서 활동을 지원하고, 그리고 북 콘서트는 작가를 실제로 초청해서 작가와의 만남 대화를 통해서 자신에 대하여 성찰하는 시간을 마련하고 자신을 성장을 지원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뿐만 아니라 인문학적 소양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서 시사토론회와 인문사회 주제탐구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사토론회는 시의성 있는 논제를 바탕으로 토론회를 진행해서 우리 학생들의 의사소통 역량을 강화시켜주고, 인문사회 주제 탐구는 우리 학생들이 교육과정 내에서 학습한 지식을 바탕으로 좀 더 심화, 확장시켜서 탐구를 할 수 있는 그런 소논문도 작성할 수 있을 정도로 우리 스스로 탐구할 수 있는 능력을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인문사회 계열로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인문사회 계열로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들도 우리 학교에 오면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학교는 특화 생태 문화예술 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단원 예술학교를 운영하면서 1인 1악기 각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생활 속에서 음악과 친숙하게 생활하면서 즐거움을 학생 스스로 느끼면서 음악을 통해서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우리 학생들이 꿈과 끼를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은하수 음악회도 한 달에 한 번씩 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적극 지원하고 있으며 우리 친구들이 자신이 스스로 동아리를 만들어서 동아리를 학생 주도형 동아리로 운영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제공되어 있는 우리 단원고등학교를 선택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우리 단원고등학교는 안산 최고의 시설을 자랑합니다. 고교학점제를 대비해서 학생들의 쉼과 학습의 공간을 벌써 준비해 두었습니다. 여러분의 꿈을 열고 꿈을 이룰 수 있는 공간으로 꿈 열림터와 꿈 이룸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소규모 수업뿐만 아니라 중강의실도 마련되어 있어서 대규모 수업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아주 좋은 시설에서 여러분들이 자신의 꿈을 열고 펼칠 수 있는 그런 단원고등학교 어떨까요? 정말 좋겠죠? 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가는 학교 협동조합 신합으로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단원고 마을공동체 개방형 사회적 협동조합인 신합으로는 우리 학생, 학부모, 교직원들이 함께 운영하는 매점과 카페가 있습니다. 아래 사진을 보시면요. 신합으로 입구가 보이고요. 그리고 매점 및 카페 보입니다. 그리고 2층에 휴게 공간 테이블들이 아주 보이고 전망 좋은 카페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한 1, 2층 연결 계단은 앉아있는 공간과 앞에 나무들을 보면서 학습도 하면서 친구들과 쉴 수도 있는 아주 멋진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최고의 시설도 가지고 있고 또한 아주 좋은 프로그램, 다양한 프로그램도 갖추고 있는 우리 단원고등학교에서 여러분들의 꿈을 펼쳐보면 어떨까요? 네. 그러면 우리 단원고등학교의 다양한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어떤 좋은 대학에 갈 수 있을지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22년 작년 3학년 친구들의 주요 대학 합격자 분석입니다. 이 자료뿐만 아니라 사실 이 자료 이외에도 서울 인근에 있는 대학에 4년제 대학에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입학을 하였습니다. 자료를 잠깐 살펴보면요. 앞에 고입 내신 점수, 그리고 단원고 입학 등수, 출신 중 대학 합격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197점으로 입학한 학생이 건국대, 명지대에 합격하였습니다. 194점으로 입학한 학생도 이화여대에 합격을 했고요. 194점 8등으로 입학했던 학생 서울과기대와 강원대, 한양대 에리카에 입학을 하였습니다. 191점으로 입학한 14등으로 입학한 친구는 연세대에 합격을 했습니다. 186점 23등으로 입학한 친구들 연세대, 건국대, 경희대 종합전형에 합격을 하였습니다. 170 마지막 173점으로 합격한 입학 등수가 80등이었던 학생은 연세대, 한양대, 이화여대에 합격을 하였습니다. 입학 점수는 다 다르지만 우리 학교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참여한다면 우리 선생님들과 교직원들이 여러분을 충분히 이끌어주고 도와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우리 학교를 선택하셔서 우리 학교의 다양한 프로그램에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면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우리 단원고등학교의 모든 구성원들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도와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내일이 더욱 더 기대되는 단원고에서 여러분들의 성장 스토리를 완성해서 희망하는 대학으로 나아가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단원고등학교의 교육과정 안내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잘 들으셨죠? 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선택에 아주 큰 중요한 자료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앞날에 항상 좋은 일들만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